얼간이들이 흥겨워하는군. 대체로 저럴 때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목을 내놓고 있도록.
이유를 찾아 족쳐보시죠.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뭐냐? 너는 좀 자질이 있는데 나중에 따로 술 좀 할래.
목을 내놓고 있도록. 음!
기술에서 좀 앞서는데.
파묻혀 잠들어.
넌 어디 출신이냐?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나도 좀 마음에 드는데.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목을 내놓고 있도록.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이 신대 저런 건 동부에 있는 조장님 생각이 다 나는군.
왜 안에 갇혀 죽어라.
물렁물렁한 곤약 같은 놈일세. 갖다 대기만 해도 썰려나가는 걸 보니.
목을 내놓고 있도록. 계속해봐라. 이 폭풍이 잦아들 때까지 주라기야.
제가 괜히 먹을 것들을 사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테.
도록 달릴 시간이다.
이런 부수적인 효과를 기대했었죠.
목을 내놓고 있도록.
대이자 독생, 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테닌 거냐?
알아도 그렇게 했을 테지.
행복한 아이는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이만하면 훌륭하군.
사냥 실패.
저런 광대 노름은 압도적인 힘 앞에선 그저 넌지거리일 뿐입니다만 당신에겐 커다란 벽이겠군.
또다시 발톱을 날카롭게 갈아낼
행복한 아이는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행복한 아이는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까.
시간이 무한하진 않죠, 단테. 이제 끝장을 내야 할 겁니다. 무한한 것도 대가가 없는 것도 그 어디에도 없을 테니. 아,
목을 내놓고 있도록. 야! 야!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
데이자 족쇄, 이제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데이자 족쇄, 이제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애들 꼴이 말이 아니네. 하, 그래도 죽기 색이지. 뭐 어쩔 수 있겠나.
데이자 족쇄, 이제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데이자 족쇄, 이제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
귀찮은 보이가 본질 늦은 모양이죠, 관리자. 우선순위를 잘 고민해서 잘라내길 기대하겠습니다.
데이자 족쇄, 이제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